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은요, 늘 놀람과 기쁨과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앞서 우리 팔 장 말씀에, 마가복음 팔 장 말씀에 보면 풍랑도 잔잔케 하시고 귀먹고 말더듬는 자를 치유해 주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요, 오병이어 또 칠병이어로 오천 명, 사천 명도 먹이시는 것을 보게 되었을 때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었고 감격이었고 또 늘 기대가 되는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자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제자들이 경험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나라, 병든 자도 없고 굶주리는 자가 없고 또 고통받는 자가 없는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의 일 절 말씀에 보면요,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엿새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나타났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지위를 선생 랍비가 아니라 선지자 그 이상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 제자들의 반응은요, 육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무슨 말을 할지 모를 정도로 낯선 광경에 두렵고 무서움도 있었지만 이들에겐 곧 이 두려움과 낯선 광경은 영광과 은혜와 황홀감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오 절 말씀엔 이렇게 고백하죠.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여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베드로가 이곳에 집을 짓겠다라고 이야기하죠. 제자들이 경험하고 본 것은요, 바로 천상의 모습이에요. 하늘나라에 거할 때에 아, 이러한 모습이겠구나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삼 절에 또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의 모습이 이러했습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니엘서 칠 장 구 절 말씀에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에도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의 모습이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높은 산의 경험, 그리고 예수님의 변형된 모습을 보았을 때의 그 모습은요, 얼마나 좋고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눈이 부셨는지 베드로가 이 자리에 그냥 머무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그 어떤 만족보다도 더 큰 만족이 있어요. 다른 것이 필요 없어요. 그냥 그곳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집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자기를 위해서 이곳에 집을 짓겠다고 했습니까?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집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만큼 좋은 이곳에 있고 싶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예수님도요, 그냥 그곳에 머무르셨으면 대적자들 만나지 않으셔도 돼요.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길 걷지 않으셔도 됩니다. 고통도 없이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그냥 그곳에서 누리실 수 있어요. 예수님에게도 그냥 그곳에 머무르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그들을 데리고 산에서 내려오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코로나로 인해 한국교회는요, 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 처음 코로나로 인해서 어, 많은 목회자와 신학자들이 이런 예상을 했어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이 이 코로나 시기에 드러나시게 될 것이다. 확연히 드러날 것이다 예상했습니다. 또 그러다 보면서 또 코로나가 더 점점 감염이 확산되고 정부에서는 교회 예배를 금지하는 조치까지 내려왔죠. 아, 기독교, 정부가 기독교만 탄압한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럴 때일수록 예배하는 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배를 강행하는 교회들도 나타났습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지금 기독교의 이미지는요, 더욱더 부정적이 되어졌고 더 전도할 수 없는 현실에 이르게 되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모여야 합니다. 모이기에 힘쓰고 정부의 방역 지침을 어기며까지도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도리어 이 예배를 강행하며 예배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우리 기독교에 존재하는 방식이 예배입니다. 라고 말했던 우리들의 모습, 그것은요, 바로 감염 확산의 주범이 되어진 것이 결론이 되어졌어요. 그 이후로부터는 또 정반대로 기독교의 영광과 능력은 사라졌고요. 비판받고 또 어디서 교회 다닌다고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교계에선 사과문까지 내거는 거예요. 기독교가 잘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제가 오늘 변화주일, 예수님이 이 변화산에서 변형, 거룩한 모습으로 변형되어지셨던 모습을 기념하며 우리가 변화주일로 지키는데, 진정 우리 안에 신앙의 변화, 우리의 거듭남, 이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기가 좋으니까 여기 집 짓고 삽시다 라는 베드로의 말과 다르게 예수님은요, 다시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 황홀했던 시간, 세상과 다른 기쁨의 자리를 뒤로하고 원래의 자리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영광을 누린 자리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지금 경험, 경험했던 기쁨과 감격과 이 영광과 은혜를 가지고서 원래의 자리에, 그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원래의 자리를 다시 내가 경험했던 영광, 기쁨, 은혜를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함께 누리게 하기 위해서 산을 내려가시는 거예요. 신앙의 변화는 바로 이것이 진정한 변화입니다. 나만 변화되고 나만 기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를 먼저 누리게 하신 이유는 내가 있는, 내가, 내가 다시 돌아가야 하는 그 자리에서 함께 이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한 것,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변화라는 거예요.
교회 헌신도 헌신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헌신도 헌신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요, 변화산에 머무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한평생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렸던 그 영광을 세상 속에 다시 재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삶의 진정한 변화는요, 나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변화예요. 변화산의 영광을 세상에 이루고자 내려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변화이며 진정한 기독교의 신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 변했어. 나 변하지 않았어? 이런 사람이 변했습니까? 내가 변했다라고 말하는 것이 진짜 변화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어, 너 변했네? 라고 인정해 주는 것이 진짜 변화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의 법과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갔더니 그 당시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삼, 삼십이 장에 보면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몇 달이고 머무르고 있, 있으니까 내려오지 않으니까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을, 아론에게 부탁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죠. 그 당시에 하나님은요, 돌판에 십계명을 새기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친히 직접 새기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계셨어요. 모세가 하나님과 시간을 보낼 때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시간이 가는 줄 몰랐겠죠. 그러나 그 기, 기쁨과 감격도 잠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목이 뻣뻣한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으니 이제 내려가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이 뻣뻣한 그 백성을 내가 진멸하겠다. 그리고 너, 모세, 너를 통해 큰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여러분 같았으면 그 이야기 들었을 때 어떻겠습니까? 저를 통해 나라가 이루어진다라는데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나님과 있는 시간도 좋은데 내려가고 싶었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나라를 만드신다라는데 그것을 마다할 수 있겠습니까? 엄청난 영광이죠. 그런데요, 모세가 하나님의 노를 가라앉힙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면 애굽 백성들이 조롱합니다. 당신의 백성을 이 광야에서 다 죽이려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라고 놀림받을 겁니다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해요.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clears throat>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산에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시켜서 우상을 만든 주동자들을 처단하죠. 삼천 명의 희생을 감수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안에 다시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민족과 나라를 회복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큰 복을 내리시리라. 산에 내려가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한 것은요, 자기 희생이었다라는 거예요. 헌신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함께 누리는 거 좋습니다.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함께 교회에서 예배하고, 우리가 함께 성도들을 만나고, 우리가 함께 교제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다시 우리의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더 긴 시간, 하루는 우리가 예배당에 성전에서 우리가 함께 만나지만 육 일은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 누렸던 은혜를 그 육 일 동안 그곳에 뿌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있는 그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변화산의 신앙이고요, 진정한 성도의 변화의 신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때 그냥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희생과 헌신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인내해야 되고, 때로는 겸손해야 되고, 때로는요 나의 것도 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할 때 변화산에서 누렸던 그 영광이 우리가 있는 그곳에 우리들을 통해 또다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의 실수는요, 변화산의 영광은 알고 있지만 세상을 향해 내려오지 않았다라는 것이 큰 실수입니다. 여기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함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끝나는 거예요.
세상은 어떻게 되든지 우리의 모임이 좋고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좋고 내가 은혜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누리기 원합니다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아닌데 나의 만족과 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드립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지 않을 것이면 상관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내려와야 돼요. 현실은 내려와야 합니다. 내려오니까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종말론 신앙과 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비난했던 이단 종파자들과 다를 것이 없는 신앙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 우리는 오늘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으로 만들어 가야 하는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부르셨고 우리에게 구원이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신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성령 받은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성령 받은 사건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신앙의 모든 것이 될 수 없어요. 성령 받고 나서요, 제가 하는 사역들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기도 시간도 늘어나고 또 기도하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도 해요. 또 전도하러 나아가면요, 전도가 돼요. 그래서 사, 사 개월 만에 초등부 아이들 영 명이었던 교회, 개척교회입니다. 지하 어두침침한. 그런데 첫 예배를 사십 명이 예배를 드렸어요. 전도 비가 오는데도요, 전도하러 나가는 거예요. 기도하고 현관문을 딱 열면 비가 그쳐요. 전도하고 돌아오면 다시 폭우가 내려요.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역사하셨습니다. 너무 좋죠? 그런데요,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다 보니까요, 또 한 가지가 제 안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신앙의 교만입니다. 이, 삼 개월 동안 정말 큰 그런 능력들을 경험하고 나니까요, 신학교 친구들한테 함께 히히덕거리고 놀며 철없이 청년의 때를 보냈던 그 동기 친구들한테 이제 제가 뭐 하냐면 충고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성령 받아야 돼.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제가. 저로서는요, 친구들이 하, 제 성령 받아야 되는데 그 안타까운 마음에 충고한다고 충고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친한 한 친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제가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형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 화를 내요. 갑자기 화를 내는 거예요. 너가 뭔데 자꾸 날 지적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어느 날 성령 받았다고 하더니 자꾸 자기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지적하는 게 너무 속, 세상적인 말로 안 입고 왔던 거예요. 가소로웠던 거예요. 얼마나 교만하게 보였겠습니까? 이 교만의 결과가 드러나지게 된 거예요. 이 결과를 어떻게 알았는지는 다음 시간에, 오늘의 주제와 상관없으니까 다음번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실로 제가 내려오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들이 너무 좋으니까 현실로 내려오지 않았어요. 제가 그 위에서, 그 영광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된 것처럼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면 안 돼. 신앙의 교만이 있던 거죠. 나는 좋은 데 있고 너는 아직도 거기 밑에 있어. 올라와, 너 올라와야 돼. 야, 그것도 몰라? 성령 충만해야 돼. 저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복음은요, 내려가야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과 같이 내려가서 나의 겸손과 헌신과 수고와 희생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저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야 하는 내려감, 희생, 헌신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어요. 그런데요, 내려가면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고난의 길을 가셔야 합니다. 죽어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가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주의 뜻을 위해서 내려가야만 합니다. 죄로 인해 고통받는 나라, 이 백성, 그들에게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감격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시키기 위해서 먼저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의 고통도 기꺼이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먼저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니라.
먼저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있어야만이, 내려지고 낮아져야만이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셔서 죄를 이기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가 되었고요. 감사가 무엇인지 아는 자가 되었고요. 기쁨을 아는 자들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서 아직 예수님의 영광, 구원의 기쁨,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가 누렸던 은혜, 우리가 누렸던 영광, 우리가 누렸던 기쁨을 그들에게 경험시켜야 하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속한 이 땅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는 저곳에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요. 하늘에 있다. 제가 우리 장로님하고 많은 시간 이야기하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장로님, 한 분 장로님과 계속 신학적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장로님이 꼭 목사님 이 말씀은요 귀에서 피가 나도록 말씀해 주십시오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오시면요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길, 예수님이 다, 다시 재림하시길 우리는 기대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죽으면 우리 하늘나라는 어딥니까? 천국, 지금 하늘나라죠. 하늘에 있는 나라예요. 그곳으로 가게 되지만 저는요, 제가 늘 바라고 말씀드리죠. 죽기 전에 하나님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영원히 사는 그 놀라운 영생의 기쁨을 전 이곳에서 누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곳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면 이곳에 잘못되었던 법, 의, 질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바로 잡혀지게 되는 거예요. 연약한 우리의 인간의 모습들이 하나님께서 태초에 만드셨던 창조의 모습 그대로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죄가 없었던 에덴 동산의 기쁨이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누렸던 은혜, 하나님 나라의 기쁨, 예배 때, 찬양 때, 기도 시간에 누렸던 그 누림과 기쁨을요, 오늘 이곳에서 우리가 속한 가정에서, 우리가 속한 직장에서, 우리가 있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게 되어질 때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이곳에서 맛볼 수 있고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것이 좋은 것임에도 우리가 내려갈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너무 좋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넌 내 사랑하는 딸이야, 넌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직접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너무 좋겠죠. 우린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한번 음성 한 번만 들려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때로는요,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십자가를 지러 내려가야만 하는 예수님의 편에서는요, 이것은 더 큰 고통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아들인데 왜 내가 죽어야만 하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말씀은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단순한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인가? 이러한 존재적인 질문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와 연결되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제 예수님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사명을 더 확인시켜 주신 거예요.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좋은 것만 누리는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이루어야만 하는 책임을 가진 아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땅끝까지 나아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자녀예요. 성전 안에 머물며 말이 통하고 마음이 맞는 좋은 성도들과 함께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은혜로운 예배드리고 세상과는 담을 쌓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좋았던 것, 내가 받은 은혜, 그 은혜와 기쁨을 세상 안에서도 이루어야 하는 사명, 이것이 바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라는 이 말씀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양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괴로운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 일이 많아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입니다. 괴로운 일들이 기쁨이 되는 일을, 또 슬픔의 일들이 감사가 되어지는 일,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는 일을 위해 하나님은요, 우리 보고 내려가라 명하시는 거예요.
그곳의 어려움 속에서 내가 누린 영광과 은혜와 기쁨을 동일하게 만들어 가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 성도의 삶, 변화되어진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어두운 우리의 현실을 피해서 내가 원하는 은혜, 또 예배하고 은혜 누리고 내가 은혜 받아야만 하는 자리로 우리는 삼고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고난과 어둠과 현실이라는 지금의 자리에서 우리는요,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은혜와 구원과 복음의 능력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나아가는 자리로 바꾸어야 해요. 이곳이 우리가 내려가야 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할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들이 있다면 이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 전하시는 증인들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속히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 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